교과서 십육에서 십구 쪽 전근대 한국사에 의해 어, 고대 국가의 통치 체제는 어떠하였을까? 여기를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이제 우리가 초기 국가들 얘기했는데 그 뭐 부여, 고구려, 옥저, 동해, 삼한 이런 국가들 이야기를 했고, 오늘은 삼국시대, 우리가 흔히 아는 고구려, 백제, 신라 그 나라들의 성립인데, 고구려, 백제, 신라. 근데 이 나라들이 초창기에는 처음부터 막 왕의 힘이 엄청 강하진 않았어요. 처음에는 이 나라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연맹체 성격이었습니다. 저번에 했었죠. 연맹체 왕국. 부여랑 비슷했어요. 부여도 뭐 사출도가 있어서 왕이 있고 각각의 사출도를 이렇게 귀족들이 통치한다 이렇게 했었는데, 마찬가지예요. 고구려, 백제, 신라도 어, 초기에는 오부, 고구려와 백제는 왕이 있고 각 지역에 오부가 이렇게 있어서 오부가 있고, 신라는 육부, 이 연맹체를 중심으로 성장했다. 그래서 왕이라 하더라도 이 각 부가 있는 지역에 대해서는 함부로 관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각각의 그 옛날 청동기 시대 때 족장 세력들이 국가에 흡수는 됐지만 여전히 자기 세력들의 그, 어, 정, 그 권위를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지역에서는 각 부의 대표가 자기의 지역을 통치하였다. 이게 초창기의 삼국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막 신라 같은 경우에는 박혁거세가 나라를 세워. 근데 석탈해란 사람이 왕이 되기도 하고, 또 나중에 김알지의 후손 김씨들이 왕이 되기도 합니다. 신라 같은 경우에는 이 부족들의 힘이 비슷했을 거예요. 부족들의 힘이 비슷해서 처음에는 박씨가 중심이 되어 나라를 세웠으나 나중에 석씨, 뭐 김씨 막 돌아가면서 왕을 차지하기도 하면서 왕의 힘이 그 정도로 약했다는 거죠. 박석김이 돌아가면서 했다는 거는. 그렇게 초기 국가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 나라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삼국처럼 이렇게 강력한 왕권으로 변화했느냐? 첫 번, 이 발전 과정에 대외 팽창 과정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대외 팽창. 외부로 빠져가면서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전쟁, 다른 세력하고 전쟁을 하다 보면은 결국엔 왕을 중심으로 뭉치게 돼. 그 지역, 그 세력의 대장, 이 대장의 힘이 점점 강해집니다. 대외 팽창 과정에서 국왕의 권력이 강화되었고 결국 중앙집권적 영역 국가로 발전하였다. 중앙집권적 영역 국가. 그 이전에 연맹체 국가에서 중앙집권적 영역 국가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각 국가별로 고구려, 백제, 신라 각 국가별로 보도록 하면은 먼저 고구려에는 태조왕이라는 인물이 중요합니다. 이 사람은 우리 앞에 나왔던 옥저를 복속시켰고, 그리고 계루부, 전로부, 소노부, 뭐 간노부 이런 그 오부가 돌아가면서 하던 거를 계루부 고씨의 왕위 계승권 확립. 그 전에는 연맹체에서 돌아가면서 했다면 왕이 있고 돌아가면서 했다면 이거를 우리만 하겠다, 앞으로 너희들 이제 너희는 왕이 될 자격이 없다. 그만큼 왕의 힘이 강해졌다는 거겠지. 옛날에는 그렇게 했다간 바로 반란이 일어났을 겁니다. 이제는 계루부의 힘이 강해져서 그렇게 해도 뭐 별 불만이 안 나오는 안 나왔던 거죠. 백제는 고이왕이라는 왕입니다. 한강유역을 장악. 이제 한강유역 앞으로 계속 나올 겁니다. 그 삼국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 한강유역, 지금의 서울 인근인데 그 한강유역을 장악하고 중앙관제를 정비합니다. 육좌평, 여섯 좌평 제도를 마련을 했어요. 다음 신라에는 내물왕이라는 왕이 있는데 이 내물왕이 김씨 왕위 세습권, 아까 얘기했죠. 박석 김이 돌아가다가 김씨만 왕이 되는 걸로 확립을 하고, 왕의 칭호가 이고, 음, 잠깐만, 왕의 칭호가 마립간으로 바뀝니다. 어, 옆에다가 참고로 써놓을게요. 신라는 왕의 칭호가 원래 거사간이었어요. 그러다가 차차웅, 이사금, 그리고 마립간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마립간은 대군장, 이사금은 연장자 이런 뜻이고 마립간은 대군장. 아무래도 좀 더 힘이 강해졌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이 왕으로 바뀝니다. 내물왕 때는 우리가 왕이라고 하긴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내물왕은 아니죠. 내물마립간이 맞는 말이지. 엄밀히 따지면은 내물마립간 때는 이렇게 마립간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였다. 마립간. 그리고 내물마립간 때 이 광개토 대왕, 고구려 광개토 대왕 들어봤죠? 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어, 신라에 일본이 쳐들어왔거든. 그때는 일본을 왜라고 불렀는데 왜가 신라에 쳐들어오자 광개토 대왕이 도움을 줘서 왜를 격퇴하기도 했다. 광개토 대왕의 도움을 받았다. 그 증거 자료가 호우명 그릇이라는 그릇인데, 호우명 그릇 이거예요. 어, 호우명 그릇이라는 건데 이 그릇에 그 광개토 대왕의 이 업적을 기리는 그런 내용이 쓰여 있습니다. 이 한자들이 그런 내용이거든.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기리는 건데 그게 신라 땅에서 발견된 거죠. 뭐 광개토 그리고 지호태왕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는데, 어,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이룬 그 기리는 한자가 그 신라 땅에서 발견됐다. 이 얘기는 신라가 고구려의 영향력 안에 있었다. 그런 증거가 될 겁니다. 안 그러면은 신라 땅에서 굳이 광개토 대왕을 찬양하는 그릇이 발견될 이유가 없잖아, 무덤에서. 그래서 호우명 그릇은 신라가 당시 광개토 대왕의 그 고구려의 도움을 받았고 그 영향력에 있었다는 증거 자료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앞에 이런 어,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면서 각 부는, 어, 삼국은 어떻게 중앙집권화 되었느냐 좀 상세히 보도록 하면은, 첫 번째로 각 부의 성격이 변합니다. 왕권이 강화되면서 각 부의 독자성은 약화되고 행정적으로 변해요. 그 이전에는 각 부가 독자적으로 자기 땅을 자기 마음대로 통치했다면은 이제는 그냥 왕한테 충성을 하는 행정기관, 지금으로 치면 공무원 같은 그런 걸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냥 공무원처럼 왕의 명을 듣고 이렇게 충성을 다하는 그런 조직으로, 행정적인 성격으로 변화했다. 자기 땅이라고 마음대로 막 왕한테 덤비고 이런 세월이 아니다. 이제 왕의 힘이 강해졌기 때문에. 다음에 국왕 중심의 일원적 통치체제. 통치 조직이 국왕 아래로 통합 정리되었고 관제가 정비됩니다. 지배 세력은 중앙 귀족화. 얘네들은 이제 각 지역에서 자기 마음대로 자치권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 중앙으로 올라가서 중앙 귀족이 됩니다. 그래서 뭐 그 세력의 크기에 따라서 높은 관등을 받기도 하고 뭐 높은 관등만 입을 수 있는 옷을 입으면서 유지도 하고, 그러니까 세력이 이렇게 큰 사람하고 요만한 사람, 이만한 사람이 있는데 얘네들을 다 똑같은 귀족으로 취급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더 높은 귀족, 높은 관등을 받고 이 사람은 조금 중간 등급의 관등, 여기는 가장 낮은 등급의 관등, 이렇게 받았다는 얘기예요. 이 옛날에는 각 부족의 족장이었다가 어, 부족장, 군장이었다가 이제는 중앙 귀족화가 됐는데 그 세력에 따라 관등과 공복을 부여받았다. 그래서 하나로 합쳐졌다는 거죠. 귀족회의 발달. 어, 얘들은 각 부족장들이 중앙 귀족이 됐지만 여전히 그 힘이 완전히 약화된 건 아닙니다. 무조건 왕말에 뭐 충성을 다하고 이런 것까지는 아니죠. 그래서 고구려는 제가회의, 백제의 정사암회의, 신라의 화백회의라고 해가지고 그 군장들이 왕 밑으로 중앙 귀족화 되었어. 이제 세력이 행정적으로 이렇게 귀족화 되었지만 자기들의 모임인 귀족 회의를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그 회의에서 언제든지 왕에게 이렇게 저항할 수 있게 자기들의 힘을 어느 정도는 유지하고 있었다. 각 국가별로 제가회의, 정사암회의, 화백회의입니다.
어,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럼 고대 국가의 통치체제로 왕은 어떻게 힘을 강화시켰느냐? 율령과 불교 이런 것들이 왕의 힘을 강화시키는 요인들이었거든. 율령은 법입니다. 법. 성문법적 통치 기반 확립. 성문법이란 건 이렇게 기록된 법이야. 그 전에는 뭐 그냥 말로써 이렇게 할 거야 뭐 이런 거고 뭐 자의적으로 해석이 됐는데 이제는 딱 정해져서 법전이 있는 겁니다. 지금으로 치면 헌법처럼 법전이 있어. 그래서 글로 이렇게 법이 정해져 있고 그 법에 따라서 통치 기반이 확립됩니다. 문제는 이 삼국시대의 법은 왕을 위한 법이거든. 왕의 명에 충성을 다하라 이런 법이야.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이 귀족 세력들이 야, 왕, 너 옛날엔 안 그랬잖아 하면서 뭐 옛날엔 이게 아니었어. 옛날 우리 법엔 이게 아니야 이러면서 대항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명확한 법이 있으니까 왕이 이 법을 근거로 귀족들을 눌러버리는 거죠. 명확한 성문법이 있었다. 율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불교. 어, 불교는 종교잖아. 근데 삼국시대 국왕들은 이 불교를 받아들이는데 왕이 곧 부처랑 같은 존재다. 너희들이 부처님한테 충성을 다, 이 부처님을 모시듯이 왕한테 충성을 다해야 된다. 왕이 곧 부처다. 뭐 이런 이념을 가지고 국왕 중심 통치 이념 확립에 이용을 했습니다. 자, 각 국가별로 율령 반포와 불교를 수행했던 왕들을 보면은 고구려에는 소수림왕이 두 개를 다 했습니다. 율령반포와 불교 공인. 그리고 백제는 율령은 정확한 기록이 없고 불교 공인은 침류왕이라는 왕입니다. 신라는 율령반포와 불교 공인을 법흥왕이라는 사람이 했습니다. 모두 중요한 왕들입니다. 소수림왕, 침류왕, 법흥왕. 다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불교 공인과 율령반포. 다음에 엄격한 신분제도 마련. 어, 개인의 사회적 지위는 자신이 속한 친족의 신분에 따라 결정해서 지배층은 그 자신들의 위계를 유지하려고 했고, 어, 골품제, 신라의 골품제 같은 거를 통해서 신라는 지배층의 위계를 정한 골품제를 마련을 했다. 다음 피지배층, 대부분이 농민이고 국가에 세금을 납부했다. 가야연맹. 가야연맹은 변한의 작은 소국들이 이 금관가야라는 가야를 중심으로 연맹을 형성을 합니다. 이게 전기가야연맹이에요. 금관가야는 벼농사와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발달을 했고 일본하고 중국의 낙랑을 연결하는 중개무역. 낙랑은 중국에서 우리나라에 만든 군현이에요. 중국에서 우리나라를 통치하기 위해서 그 고조선 멸망시키고 나서 만든 그 한나라의 군현인데, 한나라가 이제 위태위태해지자 거의 독립국가처럼 운영되고 있었어요.
어, 요 낙랑하고 일본을 연결하는 중개무역을 하면서 번영을 했다. 이 지역은 철이 많이 생산되는 문화예요. 그래서 여기 철제 갑옷, 뭐 덩이쇠 이런 거 나오죠. 그러다가 사 세기 후반에 아까 얘기했어요. 이 광개토대왕이 신라를 지원하는 과정에서 얘네가 가야, 광개토대왕이 시-, 신라 지원하면서 일본 격퇴하려고 내려왔잖아, 군대가. 일본 격퇴하려고 쭉 내려왔다가 가야가 있는데 여기 신라는 여기 있고, 문제는 가야가 왜랑 친했잖아. 그래서 가야까지 공격을 합니다. 가야를 공격해서 이 전기 가야연맹, 금관가야를 중심으로 한 전기 가야연맹은 쇠퇴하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가야, 후기 가야연맹이 등장을 해요. 금관가야가 쇠퇴하자 고령의 대가야를 중심으로 새로운 가야연맹이 형성됩니다. 하지만 대가야는 백제와 신라의 압박으로 뭐 이렇게 강력한 중앙 집권까지는 못 가고 연맹왕국에서 머물렀어요. 고구려 백제 신라처럼 왕권이 강해지지 못합니다. 가야는. 그렇게 시달리다가 육 세기 신라에 흡수되었다. 이게 컴퓨터에서는 이게 화면이 제대로 나왔는데 좀 잘라져서 나오네요. 지금 이거 갤럭시 탭으로 찍는데 어, 신라의 육 세기에 이렇게 흡수되면서 결국 가야는 멸망하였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치열해진 삼국의 경쟁에서 어, 한강 유역은 서울 인근인데 이곳을 두고서 계속해서 삼국은 주도권 다툼을 합니다. 백제, 고구려, 신라 순서로 이 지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경쟁의 전개. 각국은 이해관계에 따라 동맹을 결성하기도 하고 중국과의 정세 변화를 이용해서 중국과 이렇게 친해, 뭐 나당연합군, 뭐 백제와 중국의 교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국가 전망이 결린 전쟁으로 할 때 되면서 동아시아의 국제전, 이제는 고구려, 백제, 신라만의 싸움이 아니라 중국, 일본까지 개입하는 동아시아의 국제전으로 이 전쟁이 확대되기도 했습니다. 자, 삼국 중에서 가장 먼저 한강유역을 차지한 나라는 백제였죠. 조금 전에 봤듯이 마한의 소국 중 하나로 출발합니다. 자, 참고로 백제는 마한에서, 신라는 진한에서, 가야는 아까 봤듯이 변한에서 나온 거예요. 이 삼한이었죠. 마한, 진한, 변한 삼한이었는데 그 중에 이렇게 성장해 나갔습니다. 마한 소국 중 하나인 백제국, 한강유역을 기반으로 성장했다. 처음 백제의 수도는 여기입니다. 서울의 위례성이라는 곳이에요. 고이왕, 아까 나왔던 사람이에요. 고이왕이 한강유역을 차지하고 세력을 키웁니다. 그리고 사 세기 근초고왕이라는 사람 때 백제의 전성기가 맞이합니다. 어, 마한을 정복을 했으며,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나오지?
자, 여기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뒤에 글자가 좀 잘렸어요. 마한 지역을 완전히 복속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고구려를 공격해서 고구려의 평양을 공격을 해요. 고구려의 평양을 공격합니다. 이때 고구려의 왕이었던 고국 원왕이, 적을 때 이거 다 적으세요. 고국 원왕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화살표예요. 고구려까지 진출했던 거. 해상으로 해상 진출. 해상으로 이렇게 쭉쭉쭉 뻗어나가죠. 그래서 백제, 가야, 왜를 연결하는 해상으로 진출을 하고 중국의 동진하고 수교를 했다. 중국의 동진 세력과 수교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적을 때 이렇게 적도록 합니다. 아, 이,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미안합니다. 자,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미안합니다, 여러분. 자, 고이왕 한강유역 장악, 한 군영과 경쟁했고 근초고왕 마한을 복속했고 고구려의 평양을 공격했다. 해상교역로를 확보해서 중국 백제 가야왜와 연결했다. 그리고 동진과 수교했고 가야왜와 친선관계를 유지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오늘은 삼국의 국가들이 어떻게 중앙집권화, 연맹왕국에서 중앙집권화를 나갔는지와 그리고 그 중에 가장 먼저 세력을 키웠던 백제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보았습니다. 자, 교과서를 좀 보도록 할게요.